눈물의 여왕 12회에서는 모슬에 이미숙 가 자신의 비밀을 밝혔다. 이날 모슬이는 홍해인, 김지원 때문에 무너진 윤은성, 박성훈을 한심하게 바라보며 이제 알겠냐? 넌 혜인이한테 아무것도 아니다. 매번 그냥 이용당하기만 하지 않냐라고 했고 윤은성은 알고 있다. 알고 있는데 버릇이 돼서 그렇다. 이용은 어머니한테도 늘 당하고 살지 않았냐라고 비꼬듯 답했다. 그 말을 듣고 나는 깜짝 놀랐다. 이를 들은 모슬이는 너 내가 낯선 땅에 자식 보내놓고 모른 척 살았다고 원망했지? 너 입양 갔던 양부모가 돈은 그렇게 받아 챙겨놓고 너 학대했던 거 내가 몰랐을 것 같냐? 술도 안 먹던 그 사람들이 음주운전으로 죽은 게 우연이었을까? 라고 의미심장한 말을 건네 윤은성을 당황케 했다. 이어 모슬이는 너 못살게 굴던 희망상록원 원장, 거기 갑자기 불나서 폐관되고 원장 죽은 것도 다 그냥 사고였다 생각하냐. 난 내 아들을 방치하지 않았다. 널 괴롭히거나 힘들게 하거나 내 앞길 막은 사람들, 난 그냥 두고 보지 않았다. 지금도 마찬가지고 라며 어두운 야망을 드러냈다. 또 다른 흥미로운 세부 사항. 널 퀸즈 회장 만든 게 다가 아니다. 이 모든 게 온전히 다 내 것이 되는 게 내 목표다. 그거 방해하는 사람은 그게 홍해인이든 뭐든 가만두지 않는다라고 덧붙인 모슬이는 알겠냐? 이게 내가 널 사랑하는 방법이다. 내가 정말 혜인이를 사랑하면 걔를 다치게 하고 싶지 않으면 이용당하지 말아라. 난 그 꼴 두고 못 본다라고 협박했다. 윤은성에게 한마디를 한 모슬이는 화를 참지 못하고 홍만대, 김갑수 회장에게도 찾아가 이 비자금 어디에 뒀냐? 원래 내 앞으로 주겠다고 했으면 그 계좌에 그대로 뒀었어야지. 어리석은 양반아. 당신 못 죽는다. 그 돈 때문에 죽지도 살지도 못하고 여기 이 꼴로 있는 거다라고 소리쳤다. 여기서 멈추지 않고 그는 혹시 혜인이한테 그 얘기는 들었냐? 혜인이 곧 죽는다. 천하의 홍만대가 어쩌다 이렇게 됐냐? 제일 예뻐하던 손녀 죽는다는 소리도 못 알아듣고 꼴 좋다라고 비아냥댔다. 그러나 곧 눈을 똑바로 뜬 홍만대의 모습이 담기며 궁금증을 높였다. 라는 영화는 매력적인 줄거리와 인상적인 연기로 영화계에서 주목할 만한 작품입니다. 이 영화는 현대사회의 도전에 직면한 젊은이들의 삶을 다루는 데 주목합니다.
이 작품의 매력 중 하나는 인물의 심리를 섬세하게 다룬 점입니다. 캐릭터들의 기쁨부터 불안, 두려움, 그리고 꿈까지를 미묘하게 그려내어 시청자들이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또한은 기술적 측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영상 미와 음악은 각 장면에 맞게 세심하게 조절되어 감상적인 분위기를 조성합니다. 하지만 이 영화의 가장 큰 장점은 배우들의 연기입니다. 유명 배우들부터 신인 배우들까지 모든 배우들이 캐릭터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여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달했습니다. 친애하는 여러분, 이번 여정에 참여하고 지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큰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의 관심과 기여는 우리가 계속 발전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. 지금 바로 가입하여 콘텐츠를 쉽게 팔로우하고 멋진 작품을 함께 만들어 보세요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